여러분 혹시 살면서 악기 하나 제대로 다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 혹시 안 해보셨습니까? 저는 어렸을 적부터 되게 그 욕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뭐 악기뿐이 아니라 남들이 하는 건 무슨 뭐 레포츠든 운동이든, 근데 운동은 사실은 제가 젬병이에요. 운동은 정말 그 특히나 공이 큰 것들은 잘 못하고 그러는데 장비 사용하는 건 조금 합니다. 그래서 레포츠 같은 경우도 뭐 사실 제 또래들이 그렇게 장비 사용하는 레포츠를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수상 스키, 승마, 뭐 스키, 스노우보드, 뭐 인라인 막 등등 남들이 하면 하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해 가지고 조금씩 해봤어요. 근데 제대로 할 줄 아는 건 하나도 없고 아주 조금씩, 그러니까 찢어진 백과사전이죠. 제대로 아는 것도 없고 제대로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하고 싶으면 막 도전하는, 예, 그랬었습니다. 악기 또한 고등학교 때 기타를 하나 사가지고 연습하다가 부러뜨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뭐 그 뒤에 또 아니구나. 이제 두 번째 기타를 부러뜨렸죠. 그러고는 한참 뭐 손도 안 대고 있다가 뭐 몇 해 전에 드럼을 또 잠깐 손을 댔었죠. 그리고 지금은 거의 또 손을 안 대고 있네요. 아무튼 저도 문제는 아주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저에게 아주 그 임파서블한 미션을 주신 분이 계셔요. 산골소년의 미션 임파서블이 생겼는데, 그게 뭔고 하니 바로 이겁니다. 사실상 산골소년의 로망이었고, 여러분들 중에도 이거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한번 볼까요? 뭔지. 자, 산골소년의 미션 임파서블 공개합니다. 아시겠죠? 섹소폰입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이 섹소폰을 잘 부르고 싶었던 욕심은 있었어요. 그런데 기회가 없다고 해야 되나? 예. 그랬었고, 뭐 기타 같은 거 쉽게 사가지고 그냥 혼자 이렇게 좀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섹소폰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떤 구조인지도 모르고 한 번도 가까이서 본 적이 없었습니다. 만져보는 건 뭐 더더욱이나.
단지 그냥 뭐 예를 들어서 그 섹소폰 연주자 중에 유명한 케니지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그 영상이나 음악을 참 들으면, 아, 진짜 섹소폰 이거 꼭 배워야 되겠다, 꼭 배워야 되겠다. 마음은 항상 그랬었는데 주변에 섹소폰 하시는 분들도 없었고, 그래서 예, 제가 접해보질 못한 악기 중에 하나가 섹소폰입니다. 그런데 그제 예전에 같이 근무하고 지금 퇴직하신 전 직장에, 예전 직장에 같이 근무했던 분이 저희 집에 놀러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이거를 덜컹 주시는 겁니다. 산속에서 뭐 하냐고, 섹소폰이나 불어보라고. <laughs> 이게 근데 섹소폰이라는 악기가 상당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줄로 알고 있는데, 어찌됐든 그래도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악기를 선물을 받았으니 얼마나 이거 참 즐거운 비명입니까. 네. 그래서 그냥 저 혼자 이렇게 하면 또 하다가 어정쩡한 상태에서 또 멈추게 되니까, 올가을에 여러분들 저희 이제 구절초 파티를 할 때에, 10월 달에 구절초 파티 할 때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을 때 그렇게 싫지 않은, 잘한다 소리는 못 들어도 그렇게 듣기에 귀가 너무 거북하지 않는 그 정도 수준까지 한번 열심히, 앞으로 4개월 남았는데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약속이 아닌, 약속까지 하면 제가 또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MOU 정도, 예. 그 정도 여러분들하고는 하고, 사실상 이분이 이걸 딱 선물을 하니까 정말 이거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 비싼 거를. 이 브랜드가 상당히 고가 브랜드예요. 저 같은 초보가 만지기에는 정말 부담스러운 브랜드인데, 이 비싼 섹소폰을 저에게 선물을 했는데 제가 연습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이건 그분에 대한 예의가 아니니까. 그래서 그분에 대한 예의도 갖출 겸 여러분들하고 또 약속 아닌 MOU 함으로써 저에게는 약간의 부담이 좀 있겠죠. 무슨 일을 할 때에 누군가로부터의 좀 압박 내지는 어떤 부담감을 갖게 되면 아무래도 좀 열심히 하게 되겠죠. 그래서 자, 오늘부터 제가 사실 오늘 이제 두 번째 만져보는 겁니다. 그제 처음 만져봤고, 어제는 바쁜 일이 있어서 손도 못 댔고, 오늘은 일단 제가 초보 중에 왕초보니까, 네, 왕초보니까 조립하고 소리 내는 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게 소리도 잘 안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제도 제가 딱 했을 때 가까스로 소리는 냈는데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제대로 안 돼요. 예, 정말 어렵습니다. 아직 전혀 감이 없죠. 예. 그러면 일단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원래 색소폰이라는 게 저는 이렇게 통으로 다 이렇게 조립돼 가지고 나온 줄 알았는데, 아, 이거부터 하면 안 되겠다. 아직도 이렇게 순서도 모르겠고 정말 왕초보라서, 예, 요게 이제 요게 뭐지? 마우스피스라는 겁니다. 아, 이게 이렇게 마우스피스가 있고요. 입에 무는 거 마우스피스가 있고, 요게 이제 여기서 이제 연결해서 하니까 이 넥이라고 합니다. 이거 다른 부위는 저는 아직은 용어도 몰라요, 진짜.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요것도 잡는 법도 정말 까다로워요. 뭐 어떤 영상 보니까 이렇게도 잡는데 제가 그분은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이렇게 잡는구나. 그러면 이거를 손대 건드리지 않아도 돼요. 요걸 잘못 건드리면 이 색소폰이 엄청나게 복잡한 악기예요. 실제 제가 보니까. 그래서 요거 잘못 만져가지고 힘을 가하게 되면 여기에 보이시죠? 예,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패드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망가지면 바람이 잘못 새겠죠. 그러면 악기는 고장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마우스피스를 조심스럽게 쫙, 쫙 이렇게 낍니다. 이게 맞지? 맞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돌려가지고 이걸 뭐라 하는데 아직 몰라요. 이게 용어도. 요게 그분이 저도 전혀 몰랐었는데 우리 그 클래식 있지 않습니까? 뭐 모차르트니 뭐 베토벤이니 이 시대에는 이 색소폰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그 교향악단 교향곡 연주하고 그럴 때는 색소폰이 빠진다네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음악에 대해서 제가 좀 문외한이긴 하죠. 예. 그리고 요게 이제 이게 리드라는 겁니다. 이게 그 갈대 가지고 처음에 만들었나 봐요. 근데 이건 제가 보기엔 대나무 같아요. 예. 요게 이제 울려가지고 소리를 내는데 요거를 이제 잘 얼마만큼 잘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아름다운 소리가 나고 안 나고 하겠죠. 예. 이게 리드입니다. 그래서 요걸 마우스피스에다가 이거 원래 이게 입에 물고 있든가 물에 담그든가 해가지고 이렇게 불려야 된답니다. 이게 물에 이게 불려야 소리가 원활하게 잘 난답니다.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역시 초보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뭐 섹소폰 이렇게 잘 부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정말로. 그런데 저 보시면서 아마 이 왕초보, 아이 촌놈 그러시겠죠? 근데 괜찮습니다. 이 저기 뭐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초보 과정 겪지 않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실 거죠? 초보라 해도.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맞추고 이렇게 적절한 압력으로 조여주면 된답니다. 아, 이거 맞나 모르겠다. 너무 세게 한 것도 같고 너무 밑에 맞추다. 이게 되게 이거 정말 이게 선수들만이 이게 좀 될 것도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이거 섹소폰은요 정말 만지는 것도 조심스러워요. 이 버튼이 엄청 많아요. 막 순전히 저는 이게 정말 그 뭐 장식용으로 해놓은 건 줄 알았는데 거의가 다 이렇게 다 움직이는 것들이에요. 뭐 버튼 이게 저기 이거 뭐라 하더라? 패드, 그러니까 이게 공기구멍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 이게 다 이겁니다. 막 그냥 누르는 거, 뭐 열고 닫고 하는 거, 그냥 앞뒤로 온통. 그래서 잡을 데가 없어요. 초보들은 이거 정말 겁나가지고 이게 저기 뭐야 만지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딱 여기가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나마 그 위치인 것 같아요. 여기 말고는 잡을 데가 없습니다. 정말로 다 뭐가 있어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아, 이것도 빼야 된다. 이제 풀고 이렇게 하면, 예. 아, 초보 진짜 초보 티 제대로 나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게 또 초보들은 이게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아직까지는 저는 용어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뭐 악보도 못 보고, 그래서 일단 정말 왕초보 산골소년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섹소폰에 대해서 이게 섹소폰 연주를 하는 그 성장해가는 과정, 그 grow up 되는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일단 오늘 첫날이니까 조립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삑 소리가 아닌 붕 하는 소리 정도는 <laughs> 내는 걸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려야 되겠죠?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서서 해야 되나? 네.
아무튼 어려워요, 어려워. 아우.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아, 이게 맞네요. 이게 도랍니다, 도. 소리는 일단 났죠? 그래도 산골소년님 약간의 재능은 있나 봅니다. 아닌가? <laughs> 너무 어색하죠? 다시 한번. 아, 힘들다. <laughs> 아, 소리 엉망이죠. 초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머리가 팽 돕니다, 지금. 그리고 저기 2주 후에 여러분에게 조금 더 향상된 향상된 도레미파솔라시도 뭐 단순한 그 곡도 하나 할 수 있으면 하고요. 어찌됐든 지금보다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나 그동안에 무슨 악기가 기타든 섹소폰이든 뭐 드럼이든 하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랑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죠. 그래서 영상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에 또 띄워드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있으시면 여러분들 유튜브에 계정에 올리시면 저도 좀 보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든지 같이 하면 좀 더 그 열정적으로 하게 돼 있어요. 저 혼자 산골에서 혼자 하게 되면 또 중간에 멈춰버릴까봐 일부러 지금 여러분들에게 저의 이 왕초보 모습을 보여드리고 앞으로의 그 저기 뭐냐 보여드리면서 약간의 부담감을 갖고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아, 아, 뭐 끝내야 되겠죠? <laughs> 정말 어렵네. 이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산골소년의 미션 임파서블을 possible 미션으로 바꿔버리겠습니다. 예, 기대해 주십시오. 예, 산골소년의 미션 임파서블이었습니다. <laughs> 아.